태아가 이제 엄마의 자궁 안에 있을 때는 사실 이제 아기가 작을 때, 주수가 어릴 때는 어 막 이렇게 뺑글뺑글 돕니다. 머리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하지만 이제 후반기가 되면 보통 한 이십오 주 이후 뭐 삼십 주경이 되면 태아의 자세가 고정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머리가 아래쪽으로 가서 자연분만을 할 때 산도를 자연스럽게 통과할 수 있는 자세가 제일 좋은데, 아이의 머리가 위쪽으로 가서 엉덩이가 아래로 가 있는 것을 보통 역아라고 하고, 역아 자세일 때는 이제 엉덩이 부분, 볼륨이 큰 부분이 산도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주치의 선생님, 산부인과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해서 역아일 때 자연분만을 시도할지 아니면 제왕절개를 할지 이렇게 분만 방법을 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역아로 있을 때 이제 간혹 가다가 머리를 아래쪽으로 회전시키는 그런 술기를 시행하기도 하는데, 그것은 경험이 많으신 우리 산부인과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실 임신 중에는 어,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해서 본인의 건강 플러스 이제 태아의 건강까지 이제 챙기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다이어트 시기를 조절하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고요. 보통은 이제 삼 대 영양소, 보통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골고루 잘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 포화지방산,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것은 좀 지양을 하고 단백질을 좀 많이 섭취를 해서 아이에게 단백질이 많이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이제 영양소들이 있죠. 여러 가지 비타민, 미네랄, 미량 원소들도 충분히 섭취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혈압이 높아지거나 임신 중에 당뇨가 생기는 경우, 특히 이제 짠 음식이라든지 탄수화물이 높은 식품들은 좀 제한을 하고, 그 대신 이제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임신 중에 이제 변비가 잘 생깁니다. 왜냐하면 자궁이 커지면서 이제 장, 특히 이제 대장, 직장 쪽을 이제 누르게 되기 때문에 대변이 이렇게 통과하는 것이 다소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근데 이제 힘을 많이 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아기가 나올 정도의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안심하셔도 되고, 대신 이제 변비가 생기면 괴롭고 배변 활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수분을 많이 섭취를 하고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과일, 뭐 플럼 같은 거. 그리고 정말 너무 심하다라고 할 때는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조심스럽게 변비약을 섭취할 수도 있겠습니다. 반드시 변비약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담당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산후조리는 사실 지역과 문화, 인종에 따라서 다양하다고 합니다. 서양이라든지 백인들은 그렇게 이제 산후조리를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고 심지어는 자연분만 후에 바로 병원에서 퇴원을 당일날 하는 이와 함께 간다고 그렇게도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동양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몸을 차게 하지 않고 뭐 따뜻한 온돌방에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푼다, 산후조리를 한다라는 이제 문화가 있습니다. 일단은 어, 분만을 하고 나면 이제 심신이 많이 지치고 특히 이제 출혈을 다량으로 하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많은 영양소, 철분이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회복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 충분한 영양 섭취를 하고 또 몸을 따뜻하게 해서 체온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렇게 뭐 나쁜 일은 아니라고 여겨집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산후조리원 문화가 매우 이제 각광을 받고 있, 있습니다. 시스템도 좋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적절하게 활용하는 것이 좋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모는 심신이 많이 지쳐 있기 때문에 육아라든지 산모의 몸을 이렇게 돌볼 수 있게 남편이나 우리 뭐 어머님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출산하느라고 고생한 산모에 대한 많은 배려가 필요하겠습니다. 그죠? 우리나라 또 문화에 출산 후에 이제 미역국을 맛있게 끓여가지고 먹는 것이 옛날부터 전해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과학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의미가 많습니다. 일단 미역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고요. 출산을 하면서 뭐 보통 자연분만 할 때는 오백 씨씨, 제왕절개를 할 때는 일 리터 정도의 피를 이제 잃게 됩니다. 따라서 피를 다시 생성하게 하는데 필요한 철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이제 미역에는 그 밖에 많은 이제 영양소와 이제 미네랄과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산후에 섭취를 하면 이제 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뭐 삼시세끼 오랫동안 미역국만 먹어야 되는 것은 아니겠죠. 우리가 이제 골고루 삼 대 영양소가 충분한 그런 음식들을 먹고, 산후에는 소화 기능이 좀 떨어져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부드럽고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단 출산 후에 손목에 건초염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 이제 몸이 많이 약해진 상태에서 수술 부위나 아니면 회음절개 부위가 아파서 자꾸 디디게 되거나 아니면 아이를 이렇게 안으면서 이제 손목에 무리가 가게 돼서 건초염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흔한 현상이고 사실 많은 산모들 출산 후에 이제 겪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미리 출산 전에 손목 보호대를 한다든지 아니면 손목 강화할 수 있는 운동들을 미리미리 좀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급적 출산 후에는 손목을 무리하게 디디거나 아니면 무거운 것을 들거나 하는 것은 좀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출산 후에 탈모가 좀 진행이 되는데 보통은 한 출산 후 한 이 개월에서 오 개월 사이에 보통 많이 일어난다고 하고, 지속 기간은 보통 짧게는 이 개월, 길게는 한 육 개월 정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는 이제 출산 후에 탈락 모근이 많이 생기고 생장 모근이 감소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결국은 한 육 개월 정도 안에 보통 이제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